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음, 일반 기술, 기술 중에 기본기에 속하는 패닝이라는 기술을 한번 가르쳐 드릴 텐데요. 패닝이라는 기술은 마술을 하면서 이렇게 카드를 골라달라면서 펼, 카드를 부채처럼 펼쳐서 관객에게 이렇게 카드를 뽑는 모양을 멋있게 하며 고수같이 보이게끔 그렇게 만드는 기술인데요. 뭐 부채 모양으로 만드는 거죠, 쉽게 말해서. 그 다음에 뭐 패닝이 안 되실 경우는 이런 것, 이런 것도 돼요. 이렇게 해서 펼쳐주는 것도 가능하긴 한데 패닝이 좀 더 대중적으로 많이 쓰이기 때문에 패닝을 한번 강좌를 해보겠습니다. 패닝은 방법이 잘못된 방법이 있는데요. 원래 방법은 이렇게지만 잘못된 방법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려주면은 저처럼 튕겨나가는 것은 아니지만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원래 방법이랑은 좀 다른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잘못된 방법을 할 경우에는 팬이 이쁘게 되지가 않습니다. 자, 제대로 되게 했을 경우는 이렇게 크고 이쁜 경우가 되지만 이런 식으로 했을 때는 일단 좀 더 이상할 뿐더러 어, 이쁘게 나오지가 않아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최고 손가락 딱 잡고 엄지손가락 그립을 이렇게 잡으시고 아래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왔다가 슉 이렇게 해주시면은 굉장히 이쁜 모양의 패닝이 됩니다. 뭐 패닝이 이걸 이용해서 하는 패닝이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패닝이 있고, 뭐 패드가 있으시다면 스프레드를 하시는 것도 좋고, 음, 펼치는 것도 괜찮고, 또 뭐가 있어요? 뭐 팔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것도 <laughs> 괜찮고 <laughs> 이상, 이상하게 보이겠네요. 뭐 여러가지 방법이 있지만 이게 좀 더 많이 쓰이기 때문에 이렇게 뒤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쭉 밀어주, 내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아시겠나요? 제가 손이 되게 커요. 손이 굉장히 큰 편이라 뭐 영상이 지금 되게 짧게 끝날 것 같으니까 더블 리프트라는 것도 한꺼번에 강좌를, 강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리프트라는 것은 자, 이 카드 잘 기억해 주세요. 이 카드를 제일 위에다 두고 중간에다가 잘 넣어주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공중에서 같은 카드가 올라오죠. 자, 그럼 이 카드를 밑에다가 넣고 다시 한 번 더 카드 잘 기억해 주세요. 중간에다 잘 넣겠습니다. 위에 다시 나타납니다. 이 기술은 굉장히 쉽습니다. 일단은 응용이 많이 되는데요. 이 기술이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람마다 방식이 다른, 다른데요. 뭐 두 장을 그냥 들, 드시면 돼요. 두 장을 이렇게 들어서 드셔서 보여주시면 돼요. 이거를 뭐 브레이크를, 브레이크를 걸고 있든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브레이크를 걸든가, 뭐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대놓고 들든가, 대놓고 들 때 뭐 얘기를 하면서 시선을 돌려서 얘기를 해주는 게 뭐 당연한 거죠. 그래야 더 덜 속으니까. 카메라 각도를, 각도를 이쪽으로 해야겠어요. 그래야 다 보일 것 같네요. 어쨌든 자, 두 번째 카드를 상대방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팔 스페이드. 위에는 오 스페이드가 가겠죠. 자, 두 장의 카드를 이렇게 짚고 팔 스페이드 두 번째 카드를 보여주게 됩니다. 위에다 올리고 실제로 위에 오 스페이드가 있죠. 그럼 이 상태에서 오 스페이드를 전혀 관계가 없이 중간에다가 잘 넣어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위에 팔 스페이드가 나오는 거죠. 굉장히 쉽죠. 여러가지 응용을 하셔서 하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응용이 사용되는 예죠. 예, 지금까지 마술소년이었고요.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